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보셨겠지만 저번 주 이 아이언맨 피규어 가지고 분해해서 수리하는 모습을 찍었잖아요. 근데 제 나름대로 만들면서 되게 뿌듯했어요. 처음 이제 이런 거 손을 대봐서 어떻게 될지 몰랐었거든요, 사실. 근데 만들어 보면서 아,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이런 표현이 되는구나, 이런 부분을 좀 알게 됐던 것 같아요. 이번 주 이벤트도 마블 3탄 한번 더 하려고 해요. 이게 장면이나 이런 것들이 워낙 많아서 어떤 좀 고민을 덜 하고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이거 다른 분들 만들어 놓은 것들 따라하면서 연습이 많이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벤트 마블 피규어 관련된 걸로 이벤트 또 할게요. 이벤트 방법은 똑같아요. 일단 저한테 신청서를 보내주셔야 되고, 그리고 구독을 하셔야 되고, 구독 공개 설정을 하시고, 이번 이벤트 한다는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셔야 돼요. 꼭 잊지 말고 댓글 안 다시는 분들이 꼭 있어서 떨어지곤 해요. 그러니까 꼭 달아주시고, 그리고 이제 피규어 같은 거는 크기는 이게 한 50cm 이상 됐었는데, 어쨌든 분해해서 이거 위에 몸만 이제 만들어서 보냈어요. 작업을 했죠. 근데 너무 크니까 저도 이 좀 부담이, 이게 어떻게, 그러니까 크게 만드는 것 자체도 그렇고 보내드릴 때도 박스도 너무 커지고 약간 그런 문제가 좀 있기는 해요. 근데 보내주시면 어떻게든 이제 해보긴 할 건데, 대신 이제 레진이나 이런 깨지기 쉬운 혹시 피규어를 가지고 있으면 그건 제가 어떻게 손을 못 댈 것 같아요. 가공이 잘 안 되는 부분이니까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보내주시면 좀 어려울 것 같고, 이제 이런 피규어까지는 되더라고요. 근데 여기 다이캐스트라고 뭐 또 있는 게 있잖아요. 그게 도대체 어디까지 철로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것도 모르겠어요. 받아봐야지 알지 제가 가능한지. 해서 이번에 마블 피규어 세 번째 또 디오라마 선물 드리는 것도 진행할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세요. 매번 두 분, 세 분이에요. 신청하시면 거의 되는 거죠. 네, 그러면 또 저는 또 어떤 걸 보내줄까 기대하는 마음에 또 한 주를 기다려 볼게요. 네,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봅시다.